오늘은 에스겔 16장의 세 번째 시간으로 44절부터 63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난달부터 묵상집 동행을 가지고 함께 새벽마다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에스겔서를 나누고 있는데 한 장의 본문을 가지고 세 번에 걸쳐서 세 번으로 나누어 묵상을 하는 것은 이번 16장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16장의 내용이 중요하기도 하고 분량이 많아서이기도 하겠지요. 그 전까지 나누었던 에스겔의 본문 중에 가장 길었던 절이 30절이 채 되지 않았던 것을 기억할 때에, 그리고 전장인 15장이 8절의 짧은 본문이었던 것을 기억해 볼 때에 이례적으로 16장의 말씀이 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성경의 장, 절이라는 것은요, 성경의 저자들이 지정하여 작성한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 오늘 본문이 속한 16장의 말씀, 1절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2절 인자야 예루살렘으로 그 가증한 일을 알게 하여, 이런 식으로 1절, 2절 따로 작성한 것이 아니라 이 글을 쓴, 이 성경을 쓴 에스겔은요, 자연스럽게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예루살렘으로 그 가증한 일을 알게 하여, 이렇게 자연스럽게 책을 쭉 써 내려 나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성경의 저자들은요, 그 이야기를 두루마리의 글로 써 내려갔습니다. 하나의 두루마리를 다 사용했다면 그걸 또 말아서 잘 보관하고 새로운 두루마리를 펼쳐서 그 이야기를 이어서 써 내려갔던 것입니다. 이 두루마리들이 후대의 사람들에 의해서 좀 더 보기 편하게끔, 또한 정경화 작업을 통해서 더 깔끔하게, 그리고 다양한 본문들로 번역이 되면서 이것이 더 보기 편하게끔, 찾기 쉽게끔 장절로 구분되어 내려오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후대의 사람들은요, 성경 말씀의 장과 절을 어떤 기준으로 나누었을까요? 먼저는 크게 연관되는 주제와 관련해서 장절을 구분하여 나누었습니다. 예언서인 에스겔의 경우요, 보통 새로운 장이 시작될 때 그 첫 마디가 이렇게 시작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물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지만 새로운 장으로 시작될 때는 에스겔에게 내린 하나님의 새로운 말씀, 새로운 예언의 이야기가 시작될 때 새로운 장이 편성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신 예언의 종류에 따라, 예언의 말씀에 따라, 그 시기에 따라 장절이 구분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에스겔 16장이 다른 장보다 더 많은 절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것은요, 그 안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주신 말씀이, 그 주제가 더 많이 강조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주제에 대해서 에스겔에게 더 많은 말씀을 하고 계신다라는 뜻이죠. 에스겔 16장의 주제는 어떤 주제였을까요? 우리 함께 에스겔 16장 1절과 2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예루살렘으로 그 가증한 일을 알게 하여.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어떠한 말씀이 임했습니까? 예루살렘으로 그 가증한 일을 알게 하라. 예루살렘은 지금 너무나도 가증한 존재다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에스겔 이 16장을 보면요, 쭉 보시다 보면 가증함, 음행함, 음란함 이런 단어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유다의 수도였죠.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음행하고 가증하였다라는 말은 유다 민족이 가증하고 음행한 일을 많이 행하고 있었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 가증함과 음행함이 이제 하나님이 보시기에 용서할 수 없는 수준이 되었기에 하나님께서는 이 예언의 말씀을 에스겔에게 들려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넘어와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44절의 말씀입니다. 속담을 말하는 자마다 내게 대하여 속담을 말하기를 어머니가 그러하면 딸도 그러하다 하리라. 여기서 나타나는 속담을 말하는 자마다라는 이 말은요, 사람들이 비유하여 말하기를 혹은 히브리어 원어에 더 가깝게 해석을 하면 사람들이 비꼬아 말하기를 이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그러하면 딸도 그러하다라는 이야기는요, 그 어머니의 그 딸, 그 어미의 그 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굉장히 익숙한 표현이죠. 부전자전, 모전여전. 자녀가 부모를 닮았다는 뜻입니다. 이 부전자전, 모전여전이라는 뜻은요, 긍정적인 의미로도 사용할 수 있고 혹은 그 반대로 부정적인 의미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44절의 말씀은 사람들이 너에 대해서 비꼬는 소리를 들어보니까 그 어머니의 그 딸이더라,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그렇다는 것은요, 네가 부정적인 어미와 닮았기 때문에 너 또한 부정적인 딸이다 라고 지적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딸인 예루살렘을 지칭합니다. 유다 민족을 의미하죠. 그렇다면 어미는 누구일까요? 본문 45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본문 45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그 남편과 자녀를 싫어한 어머니의 딸이요, 너는 그 남편과 자녀를 싫어한 형의 동생이로다. 네 어머니는 헷 사람이요 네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며. 자, 본문에서 어머니는 헷 사람이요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 모두 가나안 일곱 족속에 포함되어 있는 이방 민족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주시면서 그 땅의 원주민들을 모두 쳐서 내쫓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들은요, 가나안 이 원주민들을 온전히 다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자연스럽게 그들과 함께 동거하는, 그들과 함께 섞여 사는 형태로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본문에서 예루살렘의 어머니를 헷 사람으로 또 아버지를 아모리 사람으로 표현한 것은요, 예루살렘이 민족적 차원에서 그 이스라엘 유다 민족의 피가 그들과 섞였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브라함은 그의 아들 이삭에게 가나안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지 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삭 또한 그의 맏아들 에서가 가나안 여자들과 혼인한 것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하고 슬퍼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시대에도 또한 수백 년이 지나 가나안 정복의 시대에도 이방 민족들, 가나안 사람들과의 결혼을 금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명령이 제대로 수행되지 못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 말씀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더 나아가서 그들이 민족적으로, 인종적으로 섞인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이 종교적으로도 가나안 민족들과 뒤섞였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만을 섬겨야 하는, 하나님만을 왕으로 모시고 신으로 섬겨야 하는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소홀히 여기고 있었으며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고 이방 민족들, 이방 신들과 섞여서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 예배조차도 구별되지 못하고 이방 신들을 섬기는 제사와 동일시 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시대의 예루살렘의 모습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나도 가증하였고 그들의 행음함이 도를 넘어섰습니다.
어머니는 헷사람이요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요, 46절에 네 언니는 사마리아이며 네 동생은 소돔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 세 자매가 행한 악행들과 가증한 일들에 대해서 지적하시면서 특별히 예루살렘을 향하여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본문 말씀 47절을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의 행위대로만 행하지 아니하며 그 가증한 대로만 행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적게 여겨서 내 모든 행위가 그보다 더욱 부패하였도다. 사마리아는요, 이미 100년도 더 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한 북이스라엘의 수도였습니다. 그리고 소돔은 악하고 음란하기로 소문난 도시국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예루살렘의 이 부패함이 사마리아와 소돔의 악함을 적게 여길 정도로, 가소롭게 여길 정도로 심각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46절부터 52절까지의 말씀이 계속해서 이와 같은 사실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소돔의 죄악도 가득했고 사마리아도 가증한 일을 많이 행했지만 너에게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걔네들은 내 앞에서 명함도 못 내밀걸? 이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51절의 말씀을 보시면 참 재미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마리아는 내 죄의 절반도 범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그들보다 가증한 일을 심히 행하였으므로 내 모든 가증한 행위로 내 형과 아우를 의롭게 하였느니라. 자, 그런데 예루살렘보다 죄가 크지 않았던 사마리아는 이미 멸망했는데 죄악이 더 컸던 예루살렘은 아직 멸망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사실을 바라보는 예루살렘 그 백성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그들의 생각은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 멸망당한 그 일을 교훈 삼아서 하나님께 돌이켜 행했을까요? 안타깝지만 예루살렘 백성들은 사마리아의 교훈을 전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마리아의 죄를 우습게 볼 정도로 가증한 일, 죄악을 계속해서 행해왔습니다. 그들은 왜 북이스라엘, 왜 사마리아가 멸망당했는지에 대해서 깨닫지 못했고 알려고도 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내하고 참으시면서 예루살렘 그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셨지만 끝끝내 그 민족들은 회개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돌아오지 않고 더 깊은 악행으로, 가증한 일로, 음행하는 일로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칼날이 예루살렘을 향하게 되었습니다.
작년 초에 제가 겪었던 일입니다. 1월에 어느 주일날 밤에 하루 사역의 일정을 모두 마치고 이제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변을 정리하고 이제 휴대전화로 알람을 맞춰놓고 충전을 하기 위해서 충전기를 휴대전화에 연결을 했는데 갑자기 퍽 하는 소리와 함께 휴대전화가 두세 번 꺼졌다 켜졌다를 반복하더니 완전히 꺼져버리고 이제 켜지지가 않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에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요. 우선은 잠자리에 들고 다음날 아침 일찍 서비스 센터의 문이 열리는 시간에 맞추어 가서 AS를 받게 되었습니다. 한참을 이것저것을 살펴보던 엔지니어의 말이 이것은 전기 합선에 의해 쇼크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수리하기 위해서는 메인보드부터 시작해서 부품을 많이 갈아야 하는데 가는 비용이 50만 원 가까이 들 것 같습니다. 제 기억에는 한 47만 원 정도 이야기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엔지니어가 하는 이야기가 이미 약정도 오래전에 끝났고 출시된 지 오래된 모델이기 때문에 이것을 중고 새 제품은 이제 다 품절이 돼서 단종이 되어서 구할 수가 없고 동일한 모델을 중고로 구매한다라고 해도 이거는 한 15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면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데이터는 날아가고 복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굳이 이것을 쓰시려면 동일한 모델의 중고품을 사시거나 아니면 어차피 바꾸실 때가 지난 것 같으니까 새 제품으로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날 망가져버린 휴대전화를 그대로 들고 나왔습니다. 고쳐서 쓰는 것보다 오히려 최신 제품을 새로 사는 것이 더 유익한 상황. 그만큼 제 휴대전화의 상태는 회복 불가능의 영역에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예루살렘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심정도 이와 같지 않으셨을까요? 회개하고 돌이키고 약속을 기억하여서 다시금 언약의 백성으로 돌아오기를 바라고 기다리셨지만 이제 유다의 영적 상태는, 예루살렘의 모습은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까지 악화되었습니다. 이것들을 고쳐서 쓰기보다는 싹 다 갈아엎고 새로 시작하는 것이 더 빨라 보였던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의 칼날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있을 때 그들은 그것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도망갈 수 없었습니다. 그 심판을 온전히 받아들여야만 했습니다. 그들은 가증한 일과 음행한 모습들, 불의한 모든 것들을 안고 벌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53절부터 59절까지 놀라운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향하여는 심판의 칼날, 심판을 예언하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요, 더 먼저 멸망당한 사마리아와 소돔 땅에 대한 회복의 메시지를 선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16장 1절부터 52절까지 예루살렘의 가증한 모습들, 그들을 향한 멸망에 대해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53절부터 59절까지는 사마리아와 소돔 땅의 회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신 것이죠. 그들을 회복시켜 주겠다는 약속을 하십니다. 본문 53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들의 사로잡힘, 곧 소돔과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그들 중에 너의 사로잡힌 자의 사로잡힘을 풀어주어. 여기에 사로잡힘이라는 단어가 반복되어 나타나니 이게 무슨 말인지 한눈에 들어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로잡힘을 풀어주다라는 말과 같은 의미를 가진 다른 문장을 찾아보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운명을 바꾸어. 그러니까 사로잡힘을 풀어준다라는 말은 그들의 운명을 바꾸어 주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들의 운명이 어떻습니까? 이미 멸망당한 나라들이었습니다. 심판받은 나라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운명을 바꾸어 준다는 말씀은요, 그들을 곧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말씀과 동일합니다. 이들의 회복은 곧 예루살렘에게는 소망이 됩니다. 비록 지금은 하나님의 심판의 칼날 앞에 있지만 사마리아와 소돔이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는 것처럼 예루살렘도 그 심판 이후에 회복이 기다리고 있다. 은혜를 입을 날이 기다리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소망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이러한 소망의 기대를 하나님께서는요, 새로운 언약으로 확증해 주십니다. 본문 말씀 59절과 60절에 보면 하나님과 예루살렘 중에 언약, 약속, 계약을 깨뜨린 것은 예루살렘이었습니다. 배반한 것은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언약에 대해 모든 책임을 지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죄악 가운데 망가져버린 그 예루살렘의 모습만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60절의 말씀과 같이 예루살렘이 어렸을 적에 처음 하나님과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택하여 세워주셨을 때 그 순수했던 시절의 모습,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다시 새로운 영원한 언약을 맺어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 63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내가 네 모든 행한 일을 용서한 후에 내가 기억하고 놀라고 부끄러워서 다시는 입을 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표는 예루살렘의 회복과 더불어 그들이 그 자신들의 부끄러움을 깨닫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이 부끄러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참된 왕으로 인정하고 다시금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여서 이와 같은 죄를 반복하여 짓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것이 용서의 길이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축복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새벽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회개하는 자들에게 회복을 약속하시며 연약함을 고백하는 자들에게 더 큰 축복과 강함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16장의 말씀을 꽉꽉 채울 만큼 다른 장보다도 더 많은 예루살렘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 그들의 가증스러움, 행악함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 하나님이시지만 그러한 예루살렘에게조차 완전한 회복을 약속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들의 죄악조차도 심판하시면서조차도 회복을 약속하시고 복을 약속하신 분이 바로 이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깨닫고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하게 누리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사랑이 가득하신 사랑 그 자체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성경 말씀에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죠. 그들을 심판하시겠다. 하지만 동시에 그들을 향한 회복과 그들을 향한 복을 함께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기도의 시간 가운데 우리 가운데 혹시나 하나님의 눈에, 하나님이 바라보실 때에 악하고 가증하고 행악한 모습들이 있었는지 다시금 돌아보시며 회개하는 시간, 또 더 나아가 하나님께 돌이켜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더욱더 간구하는 시간 되시기를 원하며, 또한 교회가 처해져 있는 어려운 상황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담임 목사님의 영과 육의 건강이 완전하게 회복되어서 다시금 이 강단에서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시는 날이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또한 기도가 필요한, 중보가 필요한 많은 교회의 어려운 공동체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을 향한 중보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 시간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신 뒤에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여.